익산 모현동 행정복지센터에 동네 옛 기록을 담은 역사관이 마련됐습니다. 옛 지명을 따 옥야현 이야기로 이름 지어진 이 공간은 모현동의 예전 모습부터 역사 유적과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승원 기자입니다.
익산 모현동 행정복지센터. 이곳에 모현동의 역사를 공유하는 공간인 동네 역사관이 마련됐습니다. 모현동의 옛 지명을 따 옥야현 이야기로 이름 지은 이곳은 총 일곱 가지 주제로 구성됐습니다. 조선시대까지 명칭이었던 옥야현의 역사와 위치를 고문서와 지도로 살펴보고 일제강점기 이후 이리와 모현동의 변화와 옛 지명을 항공사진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해봉원, 백산서원 등 동네 문화재와 시민들의 휴식처인 배산의 역사와 유래도 전시됐습니다. 일제강점기 국권 피탈에 분개하며 순국한 김근배, 정동식 지사의 일대기를 통해 옛 선조들의 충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네 역사관 조성은 지역의 역사와 전통을 보존하는 데서 출발했습니다. 이천육 년 배산지구 택지개발 사업을 통해 모현동의 옛 모습이 대부분 소실됐고 타지에서 대규모로 인구가 유입되는 등 역사와 문화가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현동이 그 익산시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큰 동으로 되면서 익산 그 모현동 주민들에 대한 자긍심 고취랄지 어, 자부심을 또 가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지역에 대한 역사를 바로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
이에 동네 역사관 조성에 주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주민자치위원회를 중심으로 모현동 역사 바로 알기 추진위원회가 구성됐고 이듬해 프로젝트 홍보와 자료 수집을 거쳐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행정복지센터가 새롭게 들어서면서 지역의 역사를 보존하는 장소 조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고 주민들이 만든 책자를 활용해 전시 자료를 구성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모현동의 옛 모습을 어, 살릴 수 있을까? 어, 모현동 바로 알기, 알기 위한 그런 모임을 만들었고요. 그렇게 책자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렇게까지 그 전시 공간이 만들어져서 아주 좋습니다.
동네 역사관은 앞으로 모현동의 학생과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역사교육 공간으로 활용하면서 추가로 수집되는 자료들을 직접 전시할 계획입니다. 전국 최초로 주민센터에 건립된 동네 역사관 옥야현 이야기. 지역 주민들의 자긍심과 공동체 문화 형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씨엔 이승원입니다.